25장 킴 마이클즈의 여정 이야기 1. 2016년 7월 2일 2016년 한국 서울 컨퍼런스에서 나온 메시지입니다. 킴 마이클즈. 나는 오늘 여기서 나 자신의 영적인 여정 동안 성찰한 내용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컨퍼런스의 첫날 나는 자신을 어떤 영적인 스승이나 구루로 내세우고 싶지 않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40여 년의 영적인 여정을 거치면서 나는 많은 영적인 사람이 추구하듯이 스스로를 명료하게 의식하는 성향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항상 자기 자신을 바라보며 어떻게 변화해야 하는지, 무엇을 더 잘할 수 있는지를 성찰하고 있습니다. 나도 역시 40여 년의 여정 내내 주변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다른 사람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에 대해 깊이 관찰해 왔습니다. 내가 처음으로 접했던 영적인 책은 파라마한사 요가난다라는 요기의 자서전이었습니다. 그 책은 이 행성에 존재해왔던 영적인 스승과 영적인 구루들의 아주 오랜 전통에 대해 알려주었습니다. 물론 인도에도 그런 전통의 특정한 관행이 있었고 스스로를 구루들로 내세우며 제자나 학생들을 끌어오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흔히 인도의 구루들 체계에서 제자라는 말은 실제로는 노예라는 의미이며 제자들은 구루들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구루가 명하는 것을 제자는 아무런 의문 제기도 없이 행해야 하고 그 체계에는 잘못된 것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이 체계의 바탕이 되는 생각은 구루에게 노예처럼 완전히 복종하면 자신의 에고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구루의 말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에고를 극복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훌륭한 구루라면 매번 당신의 에고의 실태를 파악하고 그 에고가 절대 원하지 않는 것을 하도록 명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타당한 체계일 수 있지만 구루가 좋지 않은 의도를 가지고 있거나 높은 수준의 의식 상태가 아니라면 오용되기가 쉽습니다. 학생이 구루의 조종대로 움직이는 노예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인도의 구루들이 서양에 와서 자신들의 힘과 권위를 남용하는 것을 여러분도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아마 한국에서도 그런 일을 보았을 것입니다. 이처럼 오용될 수 없는 체계란 없는 것입니다. 그 책이 영적인 스승과 구루에 대해 알게 된 첫 계기였습니다. 그리고 나는 오랫동안 요가난다의 책을 탐독했습니다. 인도에 직접 가보기를 원한다거나 요가난다처럼 나 자신의 구루를 찾아야 한다고 느끼지는 않았지만 그 책을 읽는 것은 매우 즐거웠습니다. 그 책을 처음으로 접한 지 약 25년이 지난 어느 날 나는 그 책을 다시 읽고 있다가 불현듯 인도의 전통이 물병자리 시대에는 맞지 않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니라 그 전통은 단지 특정한 시기에만 효용성이 있었고 진정 이 행성의 물병자리 시대에서 필요한 체계는 아니라는 의미입니다. 왜냐하면 인도에서 일어난 일은 외부의 구루, 육신을 가진 구루에 대한 찬양이었기 때문입니다. 흔히 그들은 과거로부터 이어진 이런 구루들의 계보를 중요시하면서 그 계보를 숭배하는데 아주 집착합니다. 그러나 물병자리 시대에 우리는 외부의 구루가 아니라 우리 안의 구루, 내면의 구루를 찾아야 합니다. 인도의 전통은 그러한 도약을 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전통에 집착하면서 그것을 계속 이어나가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또한 오랫동안 상승 마스터의 가르침을 공유했던 서구의 한 단체의 일원으로 있었습니다. 그 단체도 역시 구루의 개념이 있었고 상승 마스터들을 지원하면서 구루로 활동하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잘못된 것은 없지만 문제는 그 구루가 아주 한정된 시간만 가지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내가 속했던 그 단체는 대단히 규모가 큰 단체였습니다. 아마 인도 아슈람의 구루라면 자신이 가진 시간에 교류할 수 있는 수의 학생들만 받아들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단체에는 수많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구루가 모든 사람과 개인적인 접촉을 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상황이 영적인 스승이란 개념에 대한 또 하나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또한 나는 세월이 흐르면서 스스로 영적인 스승이라 자처하면서 책을 쓰고 강의를 하고 워크숍과 컨퍼런스를 하는 이들도 봤습니다. 명백히 나도 그들과 똑같이 할 수 있었습니다. 나 스스로 스승임을 자처하면서 구루라고 자칭할 수도 있었습니다. 일부 사람은 직함을 좋아하니까요. 그러다 나는 두 가지를 깨닫게 되는 지점에 이르렀습니다. 첫째, 당신이 어떤 능력이 있고 어떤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거창하게 선언한다면 누군가는 믿을 것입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들은 당신에게 충성을 바치며 당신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것입니다. 그러나 나는 누군가 나 자신을 그런 식으로 보는 것을 결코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누구도 나를 맹목적으로 추종하거나 사람으로든 구루로든 나에게 충성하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람들이 스스로의 내면의 여정에 충실하기를 원했습니다. 또한 나는 사람들이 원하는 말을 해준다면 추종자를 끌어들이기가 아주 쉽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영적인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듣고 싶어 하는 말을 알아내는 것은 아주 쉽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가장 듣고 싶어 하는 말은 그들이 특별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이 자신에 대해서 그리고 당신이 왜 특별한지, 왜 다른 모든 구루와 다른지에 대해 거창하게 선언한다면 당신을 알아보는 사람들은 자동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아무도 알아보지 못했던 당신의 특별함을 그들은 알아보았으므로 그들은 특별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왜 특별한지에 대해 말하고 그들에게는 특별한 임무가 있고 다른 사람들은 이것을 볼 수가 없다고 말해준다면 여러분은 충성스러운 지지자들을 모을 수 있습니다. 나는 구루들이 어떻게 스스로를 높이고 어떤 방식으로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지를 보면서 이런 패턴을 목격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구루는 자신과 추종자들 사이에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신비한 분위기를 연출해야 하며 그들이 당신에 대해 잘 모르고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어야 합니다. 당신이 그러한 공간을 창조하면 추종자들은 그 공간에 구루가 가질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특별한 능력을 상상으로 채워넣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상상하는 것을 좋아하며 그런 식으로 구루를 이상화합니다. 여기에 대한 한 사례로 몇 년 전에 미국에서 먹고 기도하고 사랑하라 라는 유명한 책이 있었습니다. 한국에도 그 책이 알려졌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책을 쓴 여성은 어떻게 자신이 인도의 한 아쉬람으로 가게 되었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그것이 어떤 운동인지에 대해 언급하지는 않았지만 내가 인터넷에서 찾아보니 그것은 역시 인도에서 일어난 어떤 운동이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오랫동안 아무도 본 적이 없는 여성 구루가 있었습니다. 그 구루에게 매우 충성하는 단체가 있는데도 몇 년간 아무도 구루를 본 적이 없다는 사실이 나에게는 이상하게 보였습니다. 그들은 그녀가 살아있는지조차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녀가 그곳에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녀에 대해 온갖 상상을 다할 수 있었습니다. 나는 이 패턴을 모두 알아차린 후 스스로에게 그런 관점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자, 나는 누구일까? 내가 특정한 위치에 있다는 것은 알 수 있어. 마스터들이 나를 메신저로 선택했고 나는 그 가르침을 전달하고 출간하는 일을 하고 있어. 사람들이 나를 어떤 특정한 시선으로 본다는 것은 분명해. 그럼 나는 개인적으로 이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 그러고 나서 내가 자신을 다른 사람보다 더 중요한 존재로 내세우려는 어떤 욕망도 가지고 있지 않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내면의 상위 존재인 I am 현존과 만나는 지점에 왔기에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자신을 영적인 존재로 깨달을 때 우리는 에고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영적인 세계의 I am 현존을 인식합니다. 그 존재는 우리가 겪고 있는 지상의 일에 초연합니다. 그리고 나의 진화인 I am 현존은 유일무이한 존재이지만 내가 나의 현존을 인식한다면 다른 이들의 내면에도 유일무이한 현존이 존재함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각자의 독자적인 개성에서 어느 존재가 더 좋다거나 나쁘다거나 높다거나 낮다거나 하지 않습니다. 누구도 더 특별하지 않으며 우리 모두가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리고 나는 구루가 학생들 위에 있는 더 특별한 존재라는 모델에 기반을 두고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싶지 않았습니다. 나는 사람들과 그런 식으로 연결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며 모두와 동등하다는 느낌 안에서 관계를 맺고 싶습니다. 여기에 아무런 가치 판단이 있을 수가 없으며 그런 것은 무의미합니다. 나는 위에 있고 저기 아래에 있는 사람들을 향해 이야기하는 그런 관계를 원하지 않습니다. 나는 사람들이 우리 모두가 신의 자녀들이며 모두 동등한 가치가 있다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앞에 놓인 모든 무의미한 것들을 모두 치워버린다면 우리는 훨씬 더 직접적인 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도 내가 여러분보다 오랜 영적인 여정을 걸어왔기 때문에 내가 여러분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특정한 경험이 있다는 점에 동의할 것입니다. 그렇다고 내가 여러분보다 더 낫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내가 더 낫다고 생각한다면 내가 해온 일을 여러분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지 않을 것이고 나의 경험에서 배울 수도 없게 됩니다. 그러면 갑자기 우리 사이에 벽이 생길 텐데 나는 벽을 좋아하지 않습니다.